Debark, de는 off, bark는 바, 막대의 변형입니다. 여기서 바는 단순한 막대가 아니라 중요한 삶의 버팀목 같은 막대야. 그래서 이 중요한 막대를 off, 제거하는 것이 명사로 대실패, 큰 낭패 의미가 되었습니다. Default, 디이는 away, fault는 to fail. 디폴트는 고대 프랑스어 이 단어에서 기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fail과 연관시켜서 이해할 수 있, 그래서 뭐뭇에서 벗어나는데 실패하다 의미가 특히 채무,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게 실패하다 의미가 명사로 채무 불이행, 디폴트 의미가 되었고, 동사로 채무를 이행하지 않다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dehumidify, 디이는 off, humid는 습기, 에프아이는 to make, 뭐뭇을 만들다 의미의 접미사. 그래서 대기에서 습기를 제거해서 만들다 의미가 습기를 없애다 의미가 되었습니다. Dehumidifier, 이알은 사람이 아니고 도구 명저, 습기를 제거하는 도구가 바로 제습기, humidifier, 습기를 만드는 도구가 가습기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